무선 레트로 키보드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엑토 레트로 2 미니 블루투스 멀티페어링 tenkeyless 타자기 키보드 B307는 감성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Artlist.io.
70키의 미니 사이즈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membrane 키 방식으로 부드럽고 쾌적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5.1을 통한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스마트기기 연결, 3대 가능, 멀티페어링 기능이 돋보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인테리어 효과와 빈티지 감성을 더하는 디자인이 많은 사용자에게 호평받으며 귀여운 스티커와 감성적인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높이 조절 받침대와 내장 거치대, 충전식 배터리까지 갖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예약 구매 시 증정품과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